자, 안녕하십니까, 유광섭입니다. 일요일자 이기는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 날은 아주 배당이 이렇게 터지는 건 터졌지만 안 터지는 그런 경주였었는데, 나름대로 단방 한방 이렇게 찍어 먹으면서 한방 주력 적중이 일요일만 한 방이죠. 한방 단통이라고 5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방어 뭐 적중은 뭐 얘기할 거 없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래도 따뜻한 일요일이었었는데, 지난주보다는 배당이 조금 터질 것 같은, 좀 더 터질 수 있는 요지가 많은 이번 주입니다. 더군다나 눈이 이제 변수가 되겠는데, 좀 더 이번 주에는 지난주와 좀 틀리게 좀 분산 베팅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구멍수를 지난주보다는 좀 늘려보겠습니다. 자, 승부경주는 5경주, 6경주, 8경주, 10경주, 11경주입니다. 8경주가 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산은 2경주, 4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 성적이 좋았던 만큼 제가 또 토요일보다 일요일이 성적이 좀 이상하게 계속해서 좋습니다. 오늘 이번 주도 지난주 여세를 몰아서 끝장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자, 1월 1경주입니다. 1300m 국산호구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인기마 접전 무도 속에서 펼쳐지는 경주인데, 자, 10번마 올데이는 나름대로 직전 경주 비교적 최선 단 말머리로 입상을 했던 마필입니다. 전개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막판 끝거리 나와주면서 입상을 했던 마필인데, 요거는 뭐 직전 대비 더 좋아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축입니다. 요거는 공략을 하는데, 이제 후차권에서 우선적으로 이제 13번 왕포가 인기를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이 마필도 뭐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는데 3주 만에 출전입니다. 나름대로 이 마필 자체는 근성이 조금 부족해서 지구력을 상당히 보강하고 나오는 마필이고, 지난번보다는 좀 더 뛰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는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조금 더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 14번마 왕포입니다. 거기에 이제 5번마 룩시가이 직전 경주 아쉬운 걸음발인데, 결국 뭐 지난번에 올데이한테 이번엔 반마신 졌죠. 4분의 3마신 졌는데, 이번에 나름대로 문정균 기수가 재기승을 하는데 훈련 강도를 좀 더 끌어올렸습니다. 그만큼 좀 더 나은 성적이 기대되고, 안쪽 게이트가 유리해서 초반부터 조금 밀어붙인다면 요 마필 뭐 선입전개 이후에 어느 정도 한 막판 한 발 쓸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지 않겠느냐는 측면이고요.
거기에 이제 9번마 대산보배죠. 4주 만에 조치고 문세영 기수로 안장을 교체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승부 타임 같은데, 마필은 뭐 훈련 강도는 직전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나름대로 정성을 많이 들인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경주는 혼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0번마 올데이는 충마입니다. 요거 놓고 5번마 록시가이, 9번마 대산도배, 14번마 왕포까지 세 구멍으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1200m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나름대로 세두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세두 안에서 끝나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됩니다. 인기만 여기도 접전 경주인데 훈련 상태가 뭐 세두가 너무나도 좋아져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요 안에서 결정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번마 대박 연출입니다. 나름대로 뭐 최근 별다른 걸음 보여주지 못했는데 완성도가 상당히 뛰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폭이 상당히 스포시에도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 볼 때, 자, 6월달에 우승할 당시보다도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마필은 뭐 직전 대비해서 띄워준 마필이고요. 나름대로 괜찮은 마필이고, 여기에 이제 12번 행운축제, 이 마필이 이제 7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인데 발값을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만, 나름대로 이제 완성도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인데 이번에는 만큼은 좀 틀립니다. 완성도가 있고 마필도 10보시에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이 정도 편성에서 한번 해볼 수 있는 마필이 되지 않겠냐 하는 측면이고요. 이거 뭐 아주 발빠른 마필은 아닙니다만 선입 전개 위에 최선 다한다면 하만식 기수, 자 승부사죠. 또 충분히 입상 기대치 가능한 마필이고요. 14번 이제 동해그랜드가 승군전입니다. 나름대로 승군전이지만 마필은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승군전 편성이 얼핏 보면 이렇게 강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은근히 센 편성이라 동해그랜드도 빡빡하지만 한번 입상 도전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그래서 세두 안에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훈련 상태가 세두가 너무 좋습니다. 7번마 대박연출, 10번마 행운축제, 14번마 동해그랜드. 자, 세 마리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1200m 국산 육군 2세마 경주죠. 자, 여기는 강력한 충마가 있습니다. 1번마 아르고민. 자, 계속 3착이죠. 이런 마필은 짜증나는데, 자, 이 마필은 이제 인기를 1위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만큼만 뛰면 이거 안 됩니다. 완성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뭐 마필의 훈련의 성과라는 것이 200m 남겨놓고 한 발 쓰는 그것이 이제 조교의 성과인데, 아르고민은 직전 대비 좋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충마입니다. 이거 충마 놓고 가는데 이제 후착이 나름대로 지금 은근히 좀 까다로운 그런 경주인데, 우선적으로 뭐 그렇게 세두 선에서는 그냥 끝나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우선 3번마 노블리치, 나름대로 직전 경주 좋아져 있고요. 직전 경주 대비 은근히 요 마필이 힘이 많이 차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뭐 원래 경주 적응만 한 마필이고요. 그 다음에 7번마 베니 윈, 나름대로 이제 최병 기수가 계속해서 기승을 하는데 마필 자체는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니 윈. 거기다가 이제 바이바이 빅터. 자, 이 마필도 나름대로 지구력을 상당히 보강하고 나오는 마필이고, 최원준 기수가 상당히 공을 들인 그런 마필입니다. 다른 마필은 없습니다. 이거는 세 구마 안에서 결정되는데 어떻게 이제 한 방으로 정리하느냐 이것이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마 알고민 강축으로 3번마 노블리치, 7번마 베니윈, 바이바이 빅터 8번마 세 구마 안에서 결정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3경주 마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1200m 혼합 4군 2세마 경주입니다. 자, 이제 연두가 지난번에 데뷔전에서 워낙 뭐 여유있게 우승을 한 마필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2, 3위 대끼리 팔인데 덕진포구. 덕진포구는 무조건 직전 대비 더 좋아져 있습니다. 많이 좋아져 있습니다. 아주 힘이 꽉 찬 것이 낭창낭창 그런 모습이라서 요거는 뭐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되는 그림입니다. 무조건 되는 그림. 덕진포구는. 연두는 약간 아사모사하지만 뭐 직전 정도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덕진포구의 연두를 한번 이겨볼 수도 있지 않겠느냐 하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서든 포춘이 나름대로 직전 경주 여유있게 우승 입착을 왔는데 이것도 자를 수 있는 막걸리입니다. 거기에 오버마 스토닝몬도 이제 인기 보는데 이것도 마필 상태가 이렇게 썩 올라오는 그런 걸음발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뭐 지금 인기순 1, 2, 3, 4위가 1번, 2번, 3번, 5번 그렇습니다. 근데 서든 포춘이 직전 대비 안 좋고 스톰런이 직전 대비 안 좋고 연두 뭐 대가리짜리고요. 독진포구 직전보다 더 좋아져 있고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상 단방입니다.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다른 마필이 전혀 없습니다. 단통으로 이상 단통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1000m 펼쳐지는 국산 육군 2세마 경주 아말 경주가 되겠습니다. 다른 나름대로 이제 이번 경주는 되는 마필은 안 되고 안 되는 마필은 안 되는 그런 뚜렷한 그 강약이 이제 구분돼서 워낙 뭐 시네마나 있다 보니까 힘이 완성도가 안 찬 마필은 딱 당연히 표가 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찬 마필도 표가 나겠죠. 그 중에 가린 경주인데 인기순위 한 3위권 마필이 너무나도 말이 좋고 뭐 인기만 네두 선인데 한 방으로 찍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판단됩니다. 또 한 마리 마필은 혈통계 대치가 좋고, 그래서 5경주는 뭐 아주 큰 배당은 아닙니다. 7배에서 10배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놈 제대로 한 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1400m 국산 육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역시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펼쳐지는 그런 경주다. 그래서 5경주 찍어서 자, 6경주에 한번 어프가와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사람들은 찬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5경주, 6경주, 승부경주를 지정했는데 여기도 이제 인기마필 두 마리가 너무나도 이렇게 뚜렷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변화가 확연히 드러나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입상이 뭐 2, 3착, 1, 3착 올 수도 있겠지만 나름대로 훈련 상태가 좋으면 상승세입니다. 그러면 이제 얼마나 더 뛸지 모르겠지만 많이 뛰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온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놈 제대로 한 방 찍어 먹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1300m 국산 4군 3세 이상 암말 경주입니다. 인기마 세도 안에서 결정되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나름대로 뭐 그렇게 큰 이변은 없는 그런 경주인데 우리 로열스텝 뭐 편성상 인정을 해줘야 되는 마필이죠. 출주만의 추천이지만 관리사가 훈련했고 조교사가 직접 또 만져보고 허만 기수가 만져보고 그랬는데 훈련 강도는 강하지 않습니다. 원래 뭐 이렇게 강하게 훈련하는 마필도 아니기 때문에 이 마필 입상 기대치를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여기에 8번마 데드셋 윈 직전 경주 아쉬운 걸음발이지만 또 3착 승군전입니다. 근데 걸음발은 분명히 직전 대비부터 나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마필에 대한 입상적 기대치 가질 수 있고요. 히트엘런 10번마 승군전이죠. 뭐 직전 경주 여유있게 우승을 하고 오늘 나온 마필이고 이번 훈련 시에도 스포츠 모습을 보면 상당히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나름대로 이 정도의 컨디션이라면 이 마필에 대한 기대치는 상당히 크다. 저는 그래서 1번 로열스텝, 10번 히트엘런 거의 두 마리 싸움에 8번 데드세진 3착 승군이지만 마필이 좋아져 있기 때문에 도전하는 양상이 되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2300m 혼합 1군 그랑프리 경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제 당대불패가 인기 1위, 예. 그 다음에 2300m에서 터프인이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고 두 마리가 이제 거의 비슷하게 인기를 모읍니다. 자, 우선 당대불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지난번하고 그 전자 뛰면은 뭐 여기서는 뭐 그냥 오는 마필인데 말이 안 좋습니다. 이건 또 이제 그 뭐 한 2주 전부터 이거는 뭐 출주를 안 한다, 한다 이런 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왜 안 할까 집착하고 이제 조교를 봤더니 지난주 일요일 부산에 찍고 이제 서울에서 올라왔는데 아주 말이 지난번하고 확연히 틀리게 나쁩니다. 이런 말을 좀 제가 보기에는 좀 쓰지 말았어야 될 정도로 이거 좀 그런데 아마 이거 당일날 취소를 시킨 게 아마 전 더 낫다고 생각할 정도로 제 눈에는 이거 앞장을 뜨겠지만 이거 퍼질 수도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좀 이거는 그만큼 저는 말을 안 좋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터프인이 문제인데 전동인 기수가 나름대로 조교를 했습니다. 조교를 했는데 지난번에 제가 이제 빼드렸는데 지난번에만 말이 많았습니다. 안 갔니 안 갔니. 근데 그 전자에도 보시면은 9월 달에도 보시면 터프인이 뒤에서 올라왔고 지난번에서 뒤에서 올라왔는데 끝걸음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자꾸 뭐 이 터프인 같은 말을 뭐 가구 안 가구가 없습니다. 제대로 승부하는 거지. 그런 점을 1군 레이스는 가구 안 가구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금이 얼마인데 그걸 빼고 안 빼고 하는 마주는 없거든요. 그래서 터프인은 제가 볼 때는 직전 대비 별로 안 좋습니다. 몇 장에서 방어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직전 대비 안 좋다면 이것도 거품 인기마가 아니까 두 마리 빼면 배당입니다. 자, 충마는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해온 마필이 있습니다. 2주 전부터 칼가로운 마필. 자, 그거 놓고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이번에 뭐 부산 마필은 그렇게 쓴 기대치가 없습니다. 서울 쪽에 기대치가 상당히 많은 그런 그랑프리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이번만큼은. 그래서 자, 중고배당 8경주 당대불패 터프인 뒤로 돌리고 한번 제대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1800m 국산 4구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사실은 좀 시간만 있으면 좀 덮어갖고 승부경주로 지정을 하려는데 방송 전에 너무 시간이 없어서 승부경주 지정을 못했습니다. 근데지만 우선적으로 이제 한 마리 잘라드리겠습니다. 1번마 대시보이 직전 경주 2착으로 왔고 인기 1위입니다. 이 마필은 직전 대비 확연하게 안 좋습니다. 요거 빼고 가십시오. 요거 빼고 이제 현장에서 나름대로 이제 충만을 놓고 정리를 하겠지만 저는 일단 세두 안에서 결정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두 안에서 일단 추천을 드리고 현장에서 정리하도록 하는데 일단 5번마 천리기상 나름대로 지구력을 많이 보강하고 나오는 마필이고요. 전반적으로 마필은 좀 더 살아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7번마 골든하트. 제 마필이 좀 많이 뛸 줄 알았는데 최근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주는데 워낙 뭐 근성이 있는 마필이라 직전 대비 좀 더 좋아져 있다면 요거는 해볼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거기 이제 8번마 골드백. 자, 승군전이죠. 나름대로 지구력 보강을 상당히 하고 나오는 그런 마필입니다. 또 1700까지 뛰어봤기 때문에 1800까지는 뭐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는 마필이 아니겠냐 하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구경주는 1번마 대시보이는 잘라드리고요. 5번마 천리기상, 7번마 골든하트, 8번마 골드백. 자, 세두로 압축해드렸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1800m 혼합 3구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승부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이제 한마디로 단통 승부입니다. 단통.
나름대로 저 인기 여기 약간의 배당이 높게 형성이 되는 그런 경주입니다. 근데 단통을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그래도 5배에서 7배 정도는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인기 순위 1, 2, 3위 선에서 결정되는 건데 뭐 두 마리가 너무 좋고 한 마리 아예 안 좋고 또 비인기 말들도 그렇게 뭐 좋아 보이는 경주가 아닙니다. 그래서 뭐 그냥 또 후반부 경주고 배당이 높게 형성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짭짤한 배당 예상됩니다. 5배에서 7배 사이에 한번 단통으로 10경주에서 제대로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11경주 1400m 국산 3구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3번마 인천 탱크 강축이죠. 이건 뭐 지난번보다 탄력이 너무나도 더 좋기 때문에 이건 뭐 두말할 것도 없이 그냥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후착이 문제입니다. 후착이 이제 인기 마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천 탱크보다 다 한 수 아래 마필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마필 좋은 놈이 오는 건데 면모를 이렇게 면모를 가만히 꼼꼼히 뜯어보시면은 뭐 될 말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제가 왜 승부경주를 지정했냐면 인기순위 한 5, 6위권 마필이 확연하게 도드라지게 변한 마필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가 노리는 후착이 인천 탱크하고 맞짱을 뜰 수도 있는 그런 훈련 상태가 완전히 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요거는 한 200m 남겨놓고는 인천 탱크하고 둘이 1, 2등 싸움하지 다른 마필은 못 쫓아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두 마리가 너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방 승부로 가는데 나름대로 배당은 7배에서 10배 사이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일요일 마지막 경주를 또 맞춰야죠. 한방 승부 제대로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